누구든 따라할 수 있는 초딩도 할 수 있고, 초딩도 할 수 있어. 여기 에이스 날 수가 없는, 나면 좀 문제가 있는 애들.
오늘은 몰딩? 초딩도 할 수 있다.
그냥 진짜 초딩도 할 수 있어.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. 그 다음에 요 면들이 squeezing을 밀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계속 붙어있는 상태. 밀어주고. 얘는 항상 붙어있으면서 뒤에선 계속 누르면서 오는 거고, 얘는 이제 그 떠있는 애를 squeezing을 면을 밀어주는 거. 초딩도 할 수 있다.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그냥 하나씩 하나씩.
눌러가면서.
네, 그냥 하나씩 하나씩. 그냥 이렇게. 이건 또 알려주기도 뭐한 약간 그런 거야. 누구든 따라할 수 있는, 이것만 잘 들어주고 안 늘어나게만 붙인다고 하면은 여기 에이스 날 수가 없는 구간이죠. 나면 좀 문제가 있는 애고. 끝.
이게 전부.
네, <laughs> 여기는 진짜 어깨 너머로 다 배울 수 있는 약간.
<laughs> 이게 전부. 자, 제가 한번 해볼까요?
네.
한쪽 맞춰놓고 그냥 쭉 가면 되나요?
네.
왼손은 거들 뿐, 맞죠?
그죠.
여기서 살짝 들고 얘로 밀어서 넣고, 얘도 살짝 들고 밀어서 넣고.
그죠.
<laughs> 되고 있는 거 맞아?
응?
참고로 처음 해봅니다.
그쵸.
어서 한 번도 안 해봤지 않습니다.
스키즈를 민 적도.
스퀴즈도 지금 처음 잡아봐요. 잘 하고 있나요? 이거 맞나요?
네.
그립은 이렇게 하면 되나요? 여기서 훅 밀까?
네. 너무 너무 좁게 하면은 효율성이 없다 보니까.
숙제 검사.
여기가 딱 눌러보면, 그죠?
공기가 찬 건가요?
접착이 안 됐어요. 안 됐어.
다시.
이건 꼭꼭 잘 눌러줘야 돼.
예. 저도 잘하는 게 말이 안 되지. 처음 만져보는데, 그지 않아요?
아, 될 수도 있어.
그건 천재 아니야?
아니.
아니야? <laughs> 초딩도 그냥 바로 하는 건가?
초딩 잘하면 할 수 있어.
안 되잖아. 이거 뭐가 들어간 건가?
들어간 것도 있죠. 여기 지금 PPF 돼 있는데 약간 그게 좀
다시 숙제 검사.
조금 있어. 아, 또,
<laughs>
초딩도 할 수 있어. 초딩도 할 수 있어. 여기 에이스 날 수가 없는, 나면 좀 문제가 있는 애들.